넓이를 나타내는 평과 무게를 나타내는 돈, 모두 사용하면 안 되는 단위인 거 알고 계십니까? 정부에서는 1964년부터 이러한 단위 사용을 금지해 왔는데요. 앞으로 제곱미터와 그램 단위 정착을 위한 지도와 단속이 확대될 예정입니다. 보도에 이창수 기자입니다.
곳곳에 아파트 분양 관련 현수막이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거의 대부분의 글귀에서 아파트 면적을 평으로 나타낸 것이 눈에 띕니다. 주택의 면적을 나타낼 때는 법으로 정해진 단위인 제곱미터를 써야 되지만 여전히 이렇게 평 단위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동산 공인중개소 역시 아파트 정보 게시물에 대부분 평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곱미터로 나타내기는 했지만 그 옆에는 몇 평인지를 따로 표시해뒀습니다. 경기도의 한 공인중개사 사무실. 이곳은 모든 아파트 관련 정보 게시물을 제곱미터로 바꿨습니다. 면적에 대해 설명할 때는 평이 편하지만 법정 단위인 제곱미터를 좀 더 정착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아직까지도 손님들이 오시면 평을 많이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러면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제곱미터로 환산을 해서 많이 말씀을 드리고요.
정부에서는 이미 1964년부터 평이나 돈 등의 사용을 금지해왔습니다. 2007년부터는 비법정 계량 단위 사용 근절을 위한 홍보 활동과 함께 단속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1평을 그림을 그리라고 하면은 그릴 수 있는 사람은 주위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1제곱미터를 그리라고 하는 사람들은 바로 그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우리가 사용이 편리하기 때문에 모두 다 제곱미터를 쓰고 앞으로 선진 사회로 가기 위해서는 그 제곱미터가 빨리 정착이 돼야 할 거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기술표준원은 그동안 일간지 광고에서만 실시했던 비법정 단위 단속을 올해부터 광고 현수막과 부동산 중개사무소 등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는 제곱미터와 평을 동시에 표기하는 경우도 단속 대상이 됩니다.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